안녕하세요. 저희는 하말.
넘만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은 최근에 어떤 거 샀는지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작년에 가장 인기 있었던 영상, 알리하울 영상을 어, 이길 수 있을지 기대가 됩니다. <laughs>
좀 어렵지 않을까? 이상한 걸 사야 될 텐데 너무 실용적인 걸 사가지고 말이죠.
네. 네. 네.
아무튼 저희가 가전제품 사실 혼자 사는 사람들이 뭔가 하나씩 다 갖추고 살기 힘들잖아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는 이사갈 때마다 짐이 되겠지만 살면서는 아, 이거 되게 실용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다라는 것들을 저희가 가지고 왔기 때문에 소개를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먼저 한번 소개시켜 주시죠.
네. 네, 저는 이게 이제 시간, 시간 순서도 최신 순으로 꺼내보면요. 멀티 찜기인데요. 맨 처음에는 계란찜기만 사려고 했어요.
네.
네 개짜리 이렇게 꼽히는 거. 근데 사람이 참 견물생심인 것이 계란찜기를 쳤더니 멀티찜기라 해가지고 이게 크기도 점점 커지고 이게 그래서 정말 큰 것과 정말 작은 것의 어떤 중간 지점을 타협해서 산 거예요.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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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만두도 찌겠다.
맞아요. 만두도 쪄 먹어봤어요.
어.
그래서.
떡도 찌겠다.
예, 예.
어.
그래가지고 제가 가장 많이 먹었던 거는 양배추예요. 예, 양배추를 좀 이렇게 알맞게 썰어가지고 여기에 이렇게 그 눈금 여기까지 물을 넣고 그냥 여기 타이머만 돌리면은 신경 안 써도 알아서 모든 게 완성되어 있는 느낌입니다.
양배추. 어. 불에 올려놓으면은 계속 확인해야 되는데.
예. 네, 뭐 양배추 같은 게 참 엄마가 쪄줄 때는 잘 몰랐는데 그게 귀찮잖아요. 그 냄비 안에 찌는 게 이 망도 넣어야 되고
아, 근데 막 망에 넣는다고요?
이러, 이렇게 이 뭐라 해 약간 산발이 같은 거.
아, 찜, 찜통.
예, 찜통에 늘 이렇게 쪄, 쪘거든요.
아, 아.
그래서 그걸 생각하고 양배추를 쪄 먹으려고 하니까 너무 귀찮은 거예요. 그렇게까지 먹기에는.
맛도 안 맛있어. 뭔가 뭐 덜 삶는 건지 더 삶는 건지 아, 묘하게 별로예요.
예. 근데 얘는 오, 좀 괜찮았어요.
음.
그래서 양배추가 사실 가장 마음에 들었고 계란은 계란은 생각보다는 별로였어요. 오히려.
왜요?
계란을 이렇게 얘 계란컵을 준 게 있는데 이게 꼬다리에 이렇게 구멍을 내야 돼요. 이게 터진대, 그걸 안 하면.
왜?
근데 그 이거를 이렇게 꼽아가지고 하는 이게 너무 난 약간 겁이 나는 거야, 그게.
어, 어, 어.
막상 해보니까 이게 계란이 터질 것 같고 막. 그래가지고 오히려 계란은 잘 안 하게 되고 이상하게 만두하고 양배추를 더 잘 쪄먹는 그런 멀티 찜기입니다.
음. 떡을 쪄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요. 수분 촉촉?
예.
네. 귀엽네요.
요놈이, 네, 요놈이 가장 최근에서 한 이 주 됐나? 네, 이 주 된 그런 아이입니다.
냉장고에 얼려놨던 것들 뭔가 맛있게 쪄먹기 좋을 것 같네요.
음.
이 선은 굳이 왜 가지고 오셨나요?
네. <laughs> 달려 있었어요.
<laughs> 뽑을 수 있는 건데.
<laughs> 달려 있었어요. 이렇게 간편하게 이렇게 코드만 꼽아가지고 먹는 거다.
오늘 와, cuisine.
혹시 그렇게 자랑하던 그건가요? 아.
네, 그 세탁소에서 쓴다는 보풀 제거기입니다.
네.
보풀 제거기 제품들이 정말 많거든요.
네.
휴대용으로 쓸만한 오천 원짜리 요만한 것도 있고 작게 작게 정말 간편하게 쓸 수 있는 거 제품 정말 많습니다.
우리 집엔 다이소 것만 써, 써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런 거 되게 굉장히 많습니다. 간편하게 건전지 넣고 쓸 수 있는 거.
네. 네.
태생이 어쩔 수 없어. 검색을 했죠. 이거 하고 리뷰를 보잖아요. 이거 세탁소에서도 쓰는 거다. 이런 걸 리뷰를 보고 보통 보풀 제거기 얼마 주고 삽니까? 우리 같은 혼자 사는 사람들.
뭐 오천 원?
오천 원 주고 사잖아요.
오천 원, 만 원, 어.
사만 원대로 샀어.
<laughs> 잘했네요.
삼만 구천 원인가 사만 얼마였나.
근데 이런 게 오래 써요, 결국에는.
예, 근데 이게 진짜 소리가 엄청 크고요.
음.
이게 일 단계, 이 단계가 되거든요. 좀 더 예민한 직물, 그리고 덜 예민한 직물 요렇게 쓰는 건데 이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코트 같은 것도 이렇게 한눈에 보일 정도로 갈려나가요.
음. 음.
보면은 이렇게 딱 자랑하면 싹 하면 한 그 길이 보여.
어...
가색이 이렇게 씨양 하면 씨양 나갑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그 리뷰에서도 봤는데 문제는 뭐냐면 제대로 펴지 않은 상태에서 쓰지 말래요. 그럼 옷감이 잘려나간대요. 약간 이, 이런 상태에서 꾹이 다른 거는 이렇게 오천 원짜리는 그냥 해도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 이게 잘려나간다 이거예요.
이따가 여기 해봐도 되나요?
네. 어, 이거 안 그래도 그래서 오늘 이걸 입고 왔습니다. 이건 안 했어요.
어.
안 하고 버티고 있었어요.
어.
요게 그래서 저는 이걸 씁니다. 그래서 올해 코트며 스웨터며 다 했습니다.
음. 신이 나에 갈았겠네요.
이거 패딩 이거 이런 데도 사실 그런데 이렇게 많이 부딪히니까 엄청 보풀이 많이 일어나요. 그때 간단하게 싹싹싹싹.
음.
이거 정말 좋아요. 근데 물론 사놓고서 아니 혼자 사는 사람이 뭐 세탁소 하는 사람도 아닌데 세탁소에서 쓰는 걸 굳이 왜 필요해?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예, 맞습니다. 자기 만족이죠.
어, 어. 아, 근데 결국에는 이런 게 오래, 오래 쓴다니까?
네, 자기 만족입니다.
어.
지금 칼날도 이렇게 하나씩 더 들어있고요.
음.
친구들이 다 우리 집에 보풀 있는 옷을 갖고 놀러 왔으면 좋겠어요. 그 정도로 정말 만족하는 제품이고 사실 <laughs> 제 스웨터나 코트류를 사실 선호하는 스타일도 아니라서 집에 코트가 한 벌입니다.
어. 어.
아시죠? 한 벌입니다. 단벌 신사기 때문에 사실 갈 일이 없다는 거죠.
예. 어. 아, 그래도 잘 샀어요. 저는 좋은 소비라고 봐요.
저는 소유욕이 좀 있습니다.
예, 잘 샀어요. 결국에 이런 게 오래 써요.
뭐,
<laughs> 고맙습니다. 오, 뭐야, 켜졌어.
어, 뭐야? 어, 어, 뭐야?
네, 그러니까 이게 엘이디 스탠드인데, 아니, 무, 무선, 무선도 되는 거예요.
건전지야?
이렇게. 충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와, 이거 진짜 좋다.
그러니까 충전을 해가지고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볼 수 있는, 제가 이거를 샀던 <laughs> 이유는, 예, 예, 이걸 샀던 이유는, 무, 분, 불현듯 그런 때가 있잖아요.
나 이거 밝게 나오지? 아, 어떡해.
제가 여기 작업실에서도 한참 그냥 평소에 이렇게 일했으면서 갑자기 너무 어둡지 않냐?
어.
이러면서 <laughs> 조명을 돌려가지고 저기를 밝히는 이런 그 순간들이 있는데 집에서도 그게 찾아온 거예요.
어, 어.
그냥 몇 달 그냥 그렇게 있어놓고 갑자기 침대에서 <laughs> 책 보는데 너무 어두운 거야.
오!
말도 안 되게 어두운 거야. 그래서 갑자기 휴대폰 플래시를 켜가지고 책을 봤어요.
헐, 그 정도.
그, 그리고 났더니 이게 너무 어둡구나를 확 깨달은 거죠. 그래서 바로 검색을 해가지고 무선 엘이디 스탠드 뭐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봤는데 이게 이렇게 충전식이더라고요.
눈 나빠져요.
그래서 얘는 어떤 느낌이냐면 여기 이렇게 보면은 색깔이, 예, 모드를 바꾸면, 예, 완전 노란색, 그 다음에 섞인 노란색, 그 다음에 이렇게 하얀색.
색, 색상도 바뀌네. 노란색, 노란색, 흰색이랑 섞인 노란색.
그래서 얘는 전원을 이렇게 누르면 이게 밝기 조절도 돼요.
노란.
이렇게 꾹 누르고 있으면은.
인스타 라이브 같은 거 하시는 분들 요거 있으면 좋겠네요.
<laughs> 이렇게.
네, 이 앞에 두고 인스타 라이브 같은 거 브이앱 하시는 분들, 음, 네, 브이라이브 하시는 연예인분들 이런 거 쓰시면 좋을 것 같네요.
굉장히 좁은 화면이니까 가능하죠. 이렇게. 예.
이게 선이 없습니다. 그래서 옮겨다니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좋겠네요.
예. 예.
그리고 연예인들 요즘에 그 영통 사인 하거든요. 영통 팬싸.
아.
연예인분들 사용하시기 좋겠네요.
그러면은 제목을 브이앱 하는 연예인 필수 시청 이렇게 <laughs> 뽑아, 뽑아야겠네요.
<laughs> 그렇죠.
네, 아무튼 요거.
난 필요 없는데 갖고 싶다.
<laughs> 음.
아니 이게 진짜 부드러워. 사실 이게 정말 혼자 사는 사람들이 가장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거든요. 다리미.
음.
다리미가 없어도 너무 잘 살 수 있어요. 물론.
그럼요.
정말 잘 살 수 있고 저도 십 년 넘게 이렇게 하면 십 년 가까이 다리미 없이 잘 살았단 말이죠.
어. 예. 예.
정말 정말 잘 살았어요. 근데 다리미를 제가 산 게 아니고 친구가 선물해줬어요. 저는 거의 제 의류 관리에 있어서 사실 아, 이, 이 스팀 다리미가 있기 전과 후로 나뉘는, 원래는 다림질 같은 거 잘 안 하고 살았는데 사실 이제 한 번 하고 나니까 이제 안 하고 다닐 수가 없는 수준이 된 거예요.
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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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되게 이게 뭐 어딜 나가도 이런 셔츠를 입어도 사실 이게 다리미 한, 제가 다림질 한 거거든요. 이게 꾸깃꾸깃하고 옛날엔 꾸깃꾸깃하게 입고 다니겠지?
갑자기 추잡스럽지.
어, 너무, 아, 추잡스러워 보이고.
<laughs> 어.
아니, 멀쩡하게 하고 다닐 수 있는데, 막 그런 느낌이 드는 거예요.
어.
샤, 카라도 그렇고, 사실. 그래서 이걸 사, 이거를 선물 받은 다음에 제가 제거, 보풀 제거를 산 거거든요.
아, 본격적인 의류 관리에 들어갔군요.
네, 뭐 저는 뭐 스타일러도 없고요.
예.
뭐 뭐도 없고요. 뭐 사실 관심도 없고요. 의류 관리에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제 이거가 생기고, 이제 셔츠 남방류에도 이제 좀 자신감이 생긴 거죠. 원래 안 입고 다녔어요, 이런 거.
음, 음.
왜 관리가 힘들거든요.
그치, 그치, 그치.
근데 이제 드, 다리미가 생긴 이후로 나 이제 남방 입을 수 있겠어. 셔츠 옥스퍼드 겁나지 않아. 음, 그런 느낌이 된 거죠.
어, 음, 여기다 물을 채우는 건가?
아, 네. 여기, 여기다가 물을 가득 채워가지고 이렇게 닫아서 이렇게 딱 하면은 진짜 바로 거의 코드 꽂자마자 출력 샥 나오는.
어, 어, 음, 쉬, 음.
친구야 고맙다. 너무너무 잘 쓰고 있단다. 이렇게. 딱 여행 갈 때도 갖고, 갖고 갈 수 있겠다. 뭐야?
코닥 레트로 미니샷 쓰리, 쓰리?
우와!
레트로 쓰리 미니샷인가? 코닥 레트로 쓰리 미니샷인가?
폴라로이드?
뭐 이름이 어려워요.
이거 완전 켜 있는데요? 미니샷 쓰리 카메라 and print combo 레트로 <laughs> 인데요?
<laughs> 몰라요. 이름은 편집할 때 넣을게요. 뭔지 모르겠어요. 없어도 돼요. 없어도 되는 거 맞는데
그러면 계기를 여쭤봐도 돼요? 이거 왜 샀어요?
보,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문득 무슨 생각이 그렇게 많이 들어요.
문득, 문득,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휴대폰 안에 거의 삼천 장에 가까운 사진이 있지만 그것을 다시 들여다보지 않고
음. 응. 안 봐지죠.
어, 이런 디지털로만 소비되는 사진에 갑자기 어, 불현듯 현타가 옵니다. 아, 염증을 일으킵니다. 네, 염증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그래서 아, 이 지나가는 순간들을 조금 기록해보면 좋겠다 하는 생각에 열심히 검색을 해봅니다. 그래서 얘가 또 좋은 게, 네, 정방형이에요.
삼 곱하기 삼? 정방향인가? 어.
얘 요렇게 찍고 난 다음에 캔슬할 수 있어요.
어, 그러니까 네가, 내가 원하는 사진만 뽑을 수 있는 거죠?
예, 예, 예. 그리고 폰하고 연결해서 거기 사진도 뽑을 수 있어요. 이미 찍혀있는 사진을.
오.
그러니까 그런 역할까지 다 할 수 있어가지고 얘를 선택을 했는데, 어, 사실 없어도 삶에 무방하나 갖고 싶어서 샀다. 한 장 찍어볼까요? 둘, 셋. 네, 그래서 요렇게 찍고 난 다음에 예, 삑!
<laughs> 찰칵이 없네요.
취소하고 인쇄하고 이렇게 고를 수가 있어요.
아.
그래가지고 인쇄를 딱 누르면 얘가 예열을 해요.
어, 지금 인쇄요?
예, 띵띵띵띵 하면서 얘가 이제 뽑을 준비를 이렇게 합니다.
대박. 와우!
그래서 왔다 갔다 하면서 색을 입혀요.
아.
<laughs> 그래서 제가 이번에 명절에 이제 가가지고 예, 사진을 디립다 찍어가지고 그 집 냉장고에 도배하고 왔다.
아! 찍었어? 아, 그런 거에 계기를, 아, 그런 감성 있죠.
<laughs> 예. 근데 맨 처음에 이제 엄마가 어, 별 관심 없는 척 하더니 냉장고에 내가 붙이니까 갑자기 어디서 자석을 또 들고 나와가지고 이제 일렬로 꾸미더라고요. 냉꾸 냉꾸.
냉꾸.
예. 이런 게 그래. 사실 다 관심 엄청 간다?
어!
근데 막상 찍어놓으면 되게 좋아해. 어? 다 안 뽑혔... 뭐야? 왜 떠... 떨어져 버렸다. 다 안 됐는데 프린트가.
어, 그런 거야?
어.
어떡해. 내 괜히 들어가지고.
괜찮아요. 이것도 뭐 나쁘지 않네요.
파, 팝아트잖아요!
약간 예, 앤디 워홀처럼 그런 사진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파란색 셔츠 입었는데 파란색을 못했어.
아이고, 괜찮아요. 다, 이따 다시 찍어줄게요.
네.
네, 아무튼 이런 소비를 하였다.
다들 건드리지 마세요, 뽑힐 때.
예, 가만 놔둬야 돼.
최근 사용하고 있는 가전 제품들을 한번 싹 훑어보았고요.
네.
아, 즐거웠습니다.
네.
그냥 나를 위한, 에, 투자죠.
네.
러그도 한, 그 보풀 제거 같은 경우에는 러그를 한번 해보려고 했다가 한 이 초쯤 하니까 너무 작업량이 많았는데 <laughs> 기계가 멈추더군요.
어.
그래서 러그 같은 거는 워워 의류에만 사용해 주시라 말씀드리면서, 아, 멀티쿠커 약간 뽐뿌가 왔습니다.
아, 예. 아, 네. 아, 그래요?
네, 뽐뿌가 왔습니다.
아, 전 정말 추천해요. 예.
저는 양배추 물에다가 삶아 먹거든요. 그냥 예, 삶아요 그냥.
음, 아, 그냥 물에 담가갖고? 아.
예, 푹푹푹푹 삶습니다. 그래서 약간 조금 뽐뿌가 왔습니다.
예.
예, 그런 걸로 이제 마무리하고, 자, 다음에도 또 유익한 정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댓글과
고맙습니다.